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신테카바이오라는 종목입니다. 우선 이 종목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중요 가격대 이 10,000원 구간에서 다시 한번 장대 양봉이 나오고 시세 분출이 나왔죠. 그리고 주봉상 흐름을 보면은 이전에 장대 양봉을 세웠던 구간에서 저항대 맞고 윗꼬리가 나왔기 때문에 이번 상승 시기에 10,000원을 이탈하지 않고 유지를 해주느냐 여부에 따라서 시세 분출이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월봉상 흐름도 상승 이후에 조정, 상승 이후에 조정, 상승 이후에 조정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최소한 10,000원 가격대를 유지를 하는지 체크를 하셔야 되고, 연봉상 음봉에서 양봉으로 전환이 되고 탄력을 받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신테카바이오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도향과 단일가 흐름을 살펴보시면 개인이 매도세, 외인기관이 매수세입니다. 단일가 흐름은 1% 정도 하락을 했죠. 상승 시 12,500원 힘겨루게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돌파 시 15,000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10,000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방향성이 결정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소림사 또 멤버십 회원을 받고 있습니다. 소림사 채널 메인에 가시면 가입 버튼이 있어요. 예, 가입 버튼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혜택이 있는데 열혈강호 단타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단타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당일 바닥에서 리딩을 해서 당일 급등을 노리는 단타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입을 하시고 여기 이메일 보이시죠? 가입하셨다고 메일을 보내주시면 단타방 초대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커뮤니티에 딱 들어가시면은 단타방 그날의 리딩 내역들을 그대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 소룩스 바닥에서 소룩스가 음봉에 들여가지고 다른 데처럼 이런 데서 드리는 게 아니죠. 고점에서. 이런 데는 너무 위험합니다. 리스크가 커요. 당일 음봉에서 들여가지고 상한가를 갔다. 그리고 어제 같이 드렸던 거 삼화전자 마찬가지로 3%에 들여가지고 당일 거의 상한가까지 갑니다. 커뮤니티 들어가시면은 결과들을 이런 식으로 올려놓고 있기 때문에 한번 쫙 한번 살펴보세요. 네, 그래서 멤버십 혜택 확인해 보시고 가입하실 분들은 가입하시면 좋겠습니다.